안녕하세요. 제가 그릭 요거트를 만들어 먹고 있거든요. 제가 지금 만든 거예요. 요 그릭 요거트가 있는데요. 이렇게 맛있는 그릭 요거트가 만들어졌습니다. 제가 만들어 먹는 방법 설명드려 볼게요. 여기 슈퍼 EM 원액 분말이라는 게 있어요. 식용 EM 분말이라고도 있는데 천기누설 105회 방송하고 방송에 여러 번 소개됐던 것이 사실은 요거 슈퍼 EM 원액 분말이에요. 거기 방송에 식용 EM 분말이라고 소개됐는데 사실은 요 제품이 거기에 나온 거예요. 그 식용 EM 분말이라고 소개가 됐는데, 그런데 이제 슈퍼 EM 원액 분말이 워낙 인기가 있다 보니까 식용 EM 분말이라고 해서 유사품들도 많이 나와 있어요. 그런데 유사품으로 만들어 봤더니 잘 안 만들어지고 맛도 그렇게 제가 만족할 수준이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슈퍼 EM 원액 분말로 그릭 요거트를 만들어 먹고 있습니다. 그릭 요거트 만드는 방법 설명드릴게요. 자, 요 발효기기가 필요합니다. 요구르트 발효기계라고 검색을 하시면 많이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슈퍼 EM 원액 분말 티스푼, 한 티스푼이 필요합니다. 저는 900ml짜리, 지금 이게 900ml짜리거든요. 1리터짜리도 괜찮아요. 900ml짜리에다가 슈퍼 EM 원액 분말 요거 티스푼으로 한 스푼을 넣습니다. 티스푼으로 여기 한 스푼을 넣어주는 거예요. 그리고 이렇게 젓가락으로 이렇게 잘 저어 주셔야 돼요. 잘 저어 주신 다음에 그리고 뚜껑을 이렇게 닫고 닫아 놓고 발효 버튼, 그래 전원 버튼 한 번, 발효 버튼 한 번을 누르셔야 돼요. 그런데 저온 발효가 있고 일반 발효가 있는데요. 일반 발효를 누르셔야 됩니다. 일반 발효는 8시간이 지나면 자동으로 꺼져요. 이 발효 버튼이. 그래도 그대로 두셔야 돼요. EM 미생물들은 수십 종이에요. 종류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들어있어요. 그 균들이 골고루 다 잘 자라려면 이 상온, 중온, 저온 이 온도가 골고루 이렇게 해주는 게 좋아요. 그래야 EM 미생물들이 골고루 잘 자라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이 발효 기계에다 넣고 발효 버튼, 전원 버튼, 발효 버튼 넣고 24시간 지난 후에 꺼내면 이렇게 맛있는 그릭 요거트가 만들어집니다. 이거 만들어 먹고 속도 너무 좋아졌고요. 속 아플 때 먹으면 바로 내가 언제 속이 아팠었지 할 정도로 바로 괜찮아지고요. 화장실 하나만큼은 정말 확실한 것 같더라고요. 정말 화장실 편하게 다닐 수 있게 되더라고요. 너무 좋아서 제가 영상으로 한번 그릭 요거트 EM 슈퍼 EM 원액 분말로 그릭 요거트 만드는 방법을 한번 영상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